이번 시간에 배울 학습 내용과 학습 목표를 확인해 보세요.
성매매와 관련된 용어 및 실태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 제2조는 성매매란 불특정인을 상대로 금품이나 그 밖의 재산상의 이익을 수수하거나 수수하기로 약속하고 성교행위, 구강, 항문 등 신체의 일부 또는 도구를 이용한 유사 성교행위를 하거나 그 상대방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성매매 알선 등 행위란 성매매를 알선, 권유, 유인 또는 강요하는 행위, 성매매의 장소를 제공하는 행위, 성매매에 제공되는 사실을 알면서 자금, 토지 또는 건물을 제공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성매매 피해자란 위계, 위력, 그 밖에 이에 준하는 방법으로 성매매를 강요당한 사람, 업무관계, 고용관계, 그 밖의 관계로 인하여 보호 또는 감독하는 사람에 의하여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제2조에 따른 마약, 향정신성 의약품 또는 대마에 중독되어 성매매를 한 사람, 청소년, 사물을 변별하거나 의사를 결정할 능력이 없거나 미약한 사람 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중대한 장애가 있는 사람으로서 성매매를 하도록 알선 유인된 사람, 성매매 목적의 인신매매를 당한 사람을 말합니다. 다음은 성매매 범죄 유형을 살펴보면 폭행, 협박, 위계 등 보호감독관계를 이용하여 성을 파는 행위를 하게 한 경우, 영업으로 성매매 알선 등의 광고물을 제작 공급하거나 광고를 게재한 경우, 성을 파는 행위 등을 하도록 직업 소개, 알선 등을 할 목적으로 광고하는 경우와 성매매 행위자 등입니다. 한국형사정책연구원이 2019년 수행한 성매매 실태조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국 만 20세 이상 60세 미만 성인 남성 1,500, 여성 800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에서 조사 대상 남성 중 평생 동안 한 번 이상 성구매를 경험한 비율은 42.1%로 2016년 대비 8.6%포인트 감소였으며 최초 성구매 연령이 20세 이상이 53.9%, 25세 이상 26.8%, 30세 이상 10.3% 순이었습니다.
2019년 여성에 대해서도 시범조사하였으나 성구매를 경험했다고 응답한 여성 수가 800명 중 9명에 불과하여 실태 자료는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최초 성구매 동기를 살펴보면 최초의 호기심으로 성구매한 경우가 28.6%로 가장 많았으며 군입대 등 특별한 일 전에 20.4%, 회식 등 술자리 후가 18.9%, 성적 욕구 해소가 14.2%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도별 증감률을 보면 2016년 유사성교 18.6%, 성교 17.7%에서 2019년 유사성교 11.9%, 성교 10.3%로 각각 6.7%, 성교 7.4% 감소하였습니다. 성매매 관련 범죄 처벌 인지는 남성의 평균 인지율이 82.2%로 여성 80.8%보다 높았으며 성을 파는 사람을 처벌 인지가 81.3%, 성을 사는 사람 처벌 인지 90%지만 성매매 업소 광고 처벌에 대한 인식은 66.3%로 성매매 관련 범죄 처벌 인지 평균 81.7%에 비해 현저히 낮았습니다. 다음은 성매매 처벌에 대한 효과성 인식입니다. 성매매 관련 처벌이 효과가 있다고 응답한 비율은 전체 항목 평균 67.1%입니다. 성을 파는 사람 처벌이 효과성이 있다고 응답한 비율이 61.2%, 성을 사는 사람 처벌이 효과성이 있다가 69.3%, 성매매 알선자 처벌이 효과성이 있다가 71.6%, 성매매 업소 등 광고하는 사람을 처벌해야 효과성이 있다 66.2%로 가장 높은 것은 성매매 알선자 처벌입니다. 여성은 응답자 중 76.4%가 성을 사는 사람을 처벌해야 효과성이 가장 높다고 보고 있으며 남성은 응답자 중 69.9%가 성매매 알선자를 처벌해야 효과성이 가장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성매매 처벌법의 긍정적 변화의 인식 부분입니다. 성매매가 불법이라는 인식이 확산되었다고 동의한 비율이 전체 64%로 남성이 63.5%, 여성이 64.9%입니다. 또한 과거보다 성매매가 감소하였다고 동의한 부분은 남성이 35.9%, 여성이 21.4%로 서로 간의 차이를 보이고 있으며 성매매 업소 집결지가 감소하였다고 동의한 부분도 남성은 70.1%, 여성은 54.3%로 상호 간 인식 차이가 있습니다.
유흥업소를 통한 성매매 감소에 동의한 부분도 남성은 38.5%, 여성은 24.5% 보이고 있습니다. 성매매 처벌법 시행 후 부정적 변화 인식입니다. 키스방, 오피스텔 등 새로운 유형의 성매매 업소 증가, 인터넷을 통한 성매매 증가, 해외 원정 성매매 증가 3개 항목의 부정적 변화에 대해 평균 65.5%가 동의하였으며, 인터넷을 통한 성매매 증가에 대하여 여성은 82.8% 동의하고 남성은 71.8%로 평균 75.6% 가장 부정적인 변화로 인식하고 있습니다.